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코멧 클래식 논슬립 아령 2kg 2개가 놀라운 가격으로 39% 할인 혜택으로 득템하세요. 탄탄한 운동을 위한 완벽한 선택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놀라운 43% 할인, 윗몸일으키기 보조기로 복근 운동 효과를 높여보세요. 3흡입판 업그레이드 버전, 블랙 색상으로 더욱 강력해졌습니다. 지금 바로 29,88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놀라운 혜택, 실내 사이클 자전거를 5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가정에서 조용하게 유산소 운동을 즐길 수 있는 기회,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탄탄한 몸 만들기에 좋은 코멧 스포츠 육각 덤벨 아령 5kg 2개가 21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11,640원에 득템하세요. 튼튼한 육각 디자인으로 안전하게 운동하고 건강한 라이프를 즐겨보세요. 1위입니다. 로베라 무중력 자동 스텝퍼로 즐겁게 운동 시작하세요. EST-300 모델, 혼합 색상으로 더욱 산뜻하게 지금 바로 17만 7천원에.